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이웃을 사랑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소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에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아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아멘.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아멘. 예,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어, 율법은 행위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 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에, 관계 속에, 에, 화평을 이룰 수 있을까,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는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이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하지만 율법의 행위로는 우리가 의롭다 받지 못하지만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 우리가, 어, 정말 인정받는, 인정, 백 퍼센트 인정은 아니지만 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율법 책인 이 구약 성경을 보면서, 예, 구약 모세 오경을 보면서 이 가운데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일까? 이거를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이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동안에 죄악 가운데 가지 말고 죄 가운데 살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와 자기의 죄를 깨닫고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며 살아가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율법은 또한 거울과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아, 이것은 죄구나, 이것은 잘못된 거구나, 이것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종에 관한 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있죠. 어떤 영적인 의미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을 종노릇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노릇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 당연히 우리도 만약에 이제 먹고 살기 이제 뭐 풍족해지고 이러다 보면은 그들도 일꾼들을 부릴 거 아니겠습니까? 종들을 부릴 거 아니겠어요? 그때에 예전에 자기네들이 종노릇 했던 그 모습 그대로 그들에게도 똑같이 할 거라 이 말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출애굽기 일 장에도 나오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역과 고통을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 그것이 상달돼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종되었던 곳에서 나왔잖아요. 그랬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종들에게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으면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예, 그 상전되었던 그 애굽 백성들을 하나님이 징계하셨듯이 그런 징계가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영적인 의미를 꼭 깨달으셔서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노력하면 안 돼요. 어, 그것은 다 제약된 길이었어요. 그것은 고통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제약된 아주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부끄러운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 부끄러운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그 상황이 덮쳤을 때에 바로 내가 바로 나를 부끄럽게 하는 그 일의 주인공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아, 내가 정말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야. 내가 이렇게 사는 건 다 하나님의 은혜야. 그러므로 저 종된 저들을 갖다가 어, 사랑으로 베풀어 줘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칠 년 동안을 갖다가 에, 일을 했다. 그랬을 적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그냥 나가라는 거예요. 네, 내보내라는 거예요. 자유인이 되게 해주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안식일, 안식년, 예, 희년 이걸 얘기하는 건데요. 바로 자유함을 주라는 거예요. 자유함을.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영적으로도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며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확실히 믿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종되었던 예전의 그 모든 일들을 꼭 기억하고, 어, 기억하고 이제 내가 그 상전이 되었을 때 그 종들에게 해야 될 일들을 쫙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언제까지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를 살아갈 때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잘 먹고 잘 살고 정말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인생은요, 롤러코스터라고요. 잘 되고 있을 적에는요, 분명히 무슨 문제가 생길 거를 늘 예비하며 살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늘 기도하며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겠죠. 할렐루야. 우리는 바로 그런 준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지금 이 시간이 모든 것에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고 천국이 우리의 고향임을 깨달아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지금 현재에 닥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과거로 끌고 가려고 그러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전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이 절서 보면은 폭행에 관한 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폭행하는 가운데에서도 예, 네 가지의 폭행하는 자는 바로 살인자이기 때문에 그들은 예, 죽여라 말씀하십니다. 이야, 참 엄중하죠, 그죠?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이렇게 했어요. 예, 그러니까 사람을 때려서 죽인 자는 반드시 그는 사형, 예, 살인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는 죽여야 된다 말씀을 하세요. 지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법에는 사람을 쳐서 죽여도 폭행치사 이래갖고 살인자는 살인자인데 죽이진 않아요. 그렇죠? 예. 참 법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성경의 법에 비하면. 음. 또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어, 이렇게 해서 사람을 갖다가 어, 죽였다든가 사람을 쳐서 이렇게 했다 이런 것은요 <clears throat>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예, 이런 걸 보고 뭡니까? 정당방위라고 그러는 거죠. 정당방위라는 것은 용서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고의로다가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분명히 죽이라 말씀하세요. 예, 우리는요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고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꽂히, 해를 꽂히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거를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우리는 마음속에 죄를 짓지 말아야 돼요. 마음속에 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모든 사람들을 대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늘 하셨어요. 너네들은 절대 악한 마음을 갖고 사람을 때리지 마라. 그러면은 이 살기가 있어가지고 그 악한 마음 때문에 그 살기가 있어가지고 잘못하면 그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우리 아버지가 저한테 꼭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너는 손끝이 매서우니까 사람을 갖다가 애들라든가 누구를 저기 할 때도 절대로 악한 마음을 갖고 하지 마라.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우리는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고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채찍을 들여야 돼요. 예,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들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말씀하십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와, 이 시대에 참 꼭 필요한 말씀 같아요. 예, 요즘 막 보면은요, 부모를 갖다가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엄중한 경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모가 섬기고 싶어도 부모가 없어서 섬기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저 이북에 두고 온 부모 때문에 늘 울고 명절 때만 되면은 저 가서 전망대 가가지고 고향 땅을 바라보면서 부모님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부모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또 사람을 납치한 자, 지금으로는 유괴범이죠. 유괴범은요, 성경에서도 그는 절대 내버려 두지 말고 반드시 죽여버리라 그래요. 이 유괴범이 얼마나 이게 나쁜, 이게 참, 그렇죠. 나쁜 죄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정말 어, 그런 사람들이 이웃에 없어요. 그렇죠? 우리 이웃에는 유괴범이 없죠. 그렇죠? 그런데요, 어떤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주위에는 범죄자도 없고 자기 주위에는 정말 평안하고 자기 주위에는 아무런 일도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막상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 그런 일을 딱 당하니까 와, 그 예전에 그 당했던 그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파했을까를 자기가 느꼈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웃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웃에 보면은 요즘은 어린이들 또 여자들, 여자분들 이렇게 보면은요, 참 그 깜깜한 곳을 갈 적에도 이렇게 상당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므로 우리는요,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우리 믿는 사람들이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천군 천사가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안전한 귀갓길 되게 해주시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 지역사회는 절대 그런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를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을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실 미국의 그 법은요, 어, 이 성경에 준해서 만들어진 민주화 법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대한민국도 법을 만들 적에 저 미국에서 그 법을 갖고 와가지고 그걸 초안을 잡아서 거의 거기에 맞춰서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성경이 많이 거기에, 성경의 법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키는 것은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구나를 늘 생각하며 살아가야 돼요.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교통법규를 하나 지키는 것도 아, 그것은 바로 질서를 지키시고 질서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지킬 때 우리의 마음에 더 기뻐지겠죠. 그렇죠? 예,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다 되길 축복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거야. 이웃에게 나는 어떤 것을 내 잣대를 대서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 것이야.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간다면 더 기쁘고 즐거운 모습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더욱더 행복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오늘 수요 기도회에도 함께 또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도 그러므로 사랑하며 서로 행복을 위하여 기도해주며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딱딱하지만 또 힘들겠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서 우리에게 범죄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신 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오늘 시간 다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가 다시는 죄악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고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셨음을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거울이 되게 해주시어서 아버지, 그 말씀을 바라보며 나의 모습이 지금 제약된 곳으로 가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도하며 기도하고 있는지 나의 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